자, 칠 강의 지금 모음 동화 파트입니다. 자, 모음 조화부터 나왔네요. 자, 모음 조화가 뭐냐? 자, 우리 옛날 중세국어로 좀 넘어가야 되는데, 자, 우리가 그 세종대왕이 처음에 자음과 모음을 만들 때, 자, 이렇게 먼저, 자, 이건 자음 아래 붙이는 아다. 그래서 이걸 아래 아라고 그래요. 아. 그 다음에 그 땅은 이렇게 평평하다고 생각해서 으. 그 다음 가운데 이렇게 사람이 서 있단 말이야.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모음을 만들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아래아 이 으가 모음의 기본자였어요. 그리고 이 두 개를 결합해서 뭘 만들었어? 자, 이렇게 아 또는 오, 야, 요를 만들고, 그 다음에 반대로 왼쪽이나 아래에 붙여서 어, 우, 여, 유를 만들었단 말이야. 자, 이때 위에 있는 아래아, 아, 오, 야, 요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이거 양성 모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으를 포함해서 으를 포함해서 어, 우, 여, 유 이것을 무슨 모음? 음성 모음이라고 해요. 음성 모음. 오케이? 자, 그래서 모음 조화는 뭐냐 그럼? 자, 그 윗부분에 보시면 자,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어울리고, 자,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어울리는 현상을 모음이 서로 조화를 이뤘다. 그래서 이 모음 조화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아랫부분에서는 뭐 같은 느낌을 가지는 이렇게 했죠? 이 같은 느낌이란, 자, 그 아랫부분에 보시면 이런 단어가 나왔네요. 자, 밝, 자, 밝고 산뜻한 느낌. 이걸 주게 되면 이게 뭐가 되는 거고? 양성 모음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어둡고, 그 다음에 큰 어감을 주면, 자, 이런 느낌을 주면 그것을 우리는 무슨, 무슨 모음? 음성 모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일 번하고 같이 바로 연결했었는데요. 자, 우리가 양성 모음인 아, 오가 뒤에 또 똑같이 아, 오 이런 양성 모음이 오거나, 자, 그 다음에 어, 우와 같은 음성 모음 다음에 어와 같은 또 음성 모음이 뒤에 이어져 오면, 자, 이런 경우에 모음 조화가 지켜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문해 볼게요. 자, 잡다라는 지금 어미가 있는데, 자, 어간이 있어요. 어간. 이렇게 어간에다가 아라는 어미를 결합했어요. 자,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어간 뒤에 이렇게 어미가 결합을 하는데, 자, 이때 지금 어간이 뭐로 끝났어요? 아로 끝났나요? 자, 아라는 모음으로 끝났단 말이야. 이때 뒤에도 아, 잡다의 아, 그 다음 어미도 아가 온단 말이야. 그러면 둘 다 양성 모음, 그 다음 여기도 양성 모음이 되는 거죠? 자, 이게 모음 조화가 지켜졌다고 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이거는 먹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자, 얘도 나누면 먹하고 어, 여기가 바로 어간과 어미가 결합이 됐죠? 이때도 마찬가지. 먹은, 먹의 어는 양성이다, 음성이다? 자, 음성이죠. 마찬가지 뒤에 부분에 어도 마찬가지 음성이 같이 따라왔네요. 얘도 모음 조화가 지켜졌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모음조화가 지켜지는 경우가 있지만, 자, 이 번에 보시면, 자, 모음조화가 지켜지지 않는 경우들도 많아요. 자, 그래서 옛날 세종대왕이 처음 만들었을 때는 이 모음조화가 철저하게 잘 지켜졌는데, 자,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제 이게 많이 아래아가 없어지면서, 자, 이제 이 모음조가 많이 파괴가 됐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사례가 어떤 경우냐면, 어간 하, 하라는 어간, 뭐뭐 하다 할 때 하를 얘기합니다. 이 뒤에 아나 아시 결합을 하게 되면 이때 어미가 뭐로 바뀐대요? 하, 아가 아니라 하여, 하, 아시 아니라 하, 엿으로 바뀐단 말이죠. 자, 그 아랫부분에 나와 있죠, 예문? 자, 하여, 하였다로 바뀌어 있네요, 지금. 자, 두 번째 사례입니다. 자, 받침 비읍을 가진 용언에, 용언에다가 거기 뭐가 결합을 하면 아나 아과 같은 어미가 결합을 할 때도 마찬가지. 자, 이게 뭐야? 자, 아가 워의 형태로 바뀌었고요. 자, 그럼 비읍이 우로 바뀐 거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비읍이 또 뭐로 바뀌었어? 여기도 우로 바뀌어서 워, 웍의 형태로 바뀌어버립니다. 자, 아, 아시, 워, 웍. 요 형태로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모음조는 파괴됐으니까. 자, 밑에 봅시다. 각각 와서 할 때, 자, 각각 할 때 맨 어디? 여기까지가 지금 어간이니까, 어간과 어미에서 갑의 요, 맨 마지막에 있는 여기가 이렇게 양성이죠. 그러면 여기도 뭐가 와야 돼? 원래는 플러스가 오는 게 정상이잖아, 이렇게. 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여기 결합한 걸 보니까, 자, 여기는 까, 양성이 왔는데 우가 왔으니까 뭐가 와버린 거야? 음성. 그럼 모음조화가 어떻게 파괴가 됐죠? 자, 밑에 새로웠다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새로웠다 할 때 로는, 오는 양성이야, 음성이에요? 오. 양성 모음이죠. 자, 근데 뒤에 우, 웠. 자, 우가 왔으니까 음성. 아, 얘도 모음조화가 좀 파괴가 됐네요, 지금. 자, 삼 번입니다. 예전에는 이 모음조화가 철저하게 잘 지켜졌었는데, 우리 의성어, 의태어들 중에서, 자, 이게 지금 많이 바뀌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속은 속은 할 때, 소는 양성인데, 그는 으니까 뭐야? 음성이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얘도 모음조화 파괴. 자, 그 다음에 보글보글도 마찬가지네. 오, 의가 와가지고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으니까, 양성, 음성이 왔으니까 얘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오른쪽에 좀 봅시다. 자, 먼저 양성 모음하고 음성 모음을 이렇게 정리해놨는데, 아까는 그 대표적인 사례만 얘기를 드렸고요. 자, 여기서 아, 에, 야 이런 오까지, 외. 자, 이런 것들이 다 양성 모음이고요. 그 다음에 음성 모음에는 지금 뭐가 있대요? 여기는 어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을 해놓으세요. 자, 어떤 기준점에, 자, 기준점에 이렇게 있을 때, 자, 오른쪽에 붙이면 양성. 자, 또 이렇게 뭐가 있을 때, 이렇게 기준점에 위에 붙이면 양성이 되는 거예요.
자, 반대로 우리가 이렇게 기준점이 있을 때 왼쪽에 붙이거나 자, 또는 요 아래에 붙이면 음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이 모음만큼은 예외적으로 뭐라고요? 그렇지, 얘는 중성에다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올라, 위로 올라가시면 자, 어간의 끝 음절, 그러니까 동사나 형용사의 어간의 끝 음절 모음이 아와 오일 경우는 어미를 아로 적고요. 자, 나머지 경우는 다 뭐로 적으면 된대요? 어로 적으래요. 자, 나 할 때 낫다 여기까지가 어간이니까 자, 이거 양성이네요. 지금 아가 왔으니까 이때도 아를 적어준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자, 여기 어로 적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거 특이하네. 개는 양성이라고 했어요? 음성이라고 했어요? 아래 보시면 여기 개 양성이네요, 지금. 자, 그렇지만 이 경우는 어로 적었어요. 모음저가 파괴가 된 경우고요. 그 다음에 되어도 마찬가지네요. 외가 와 있을 경우에 어로 적었으니까. 자, 이 경우는 둘 다 아와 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아와 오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에 지금 뭐 있었어? 이런 때 어를 적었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그 뒷부분에서 이모음 역행동화라는 게 있는데, 자, 이걸 이해하시려면 이 표를 먼저 저번 시간에 우리 단모음 분류표를 배웠는데, 자, 전설모음하고 후설모음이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자, 지금 우리가 이부터 에, 에, 그 다음에 외, 위까지를 우리는 전설모음, 표의 앞부분에서 소리가 나는 소리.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아, 어, 오, 우, 으, 이걸 우리가 후설모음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때, 자, 아랫부분에 보시면 원래 아기 할 때, 자, 우리가 요 아를 발음을 해야 되는데, 뒤에 이렇게 이 모음이 오게 되면, 이 모음이 오면, 아가 뭐로 바뀌었어요? 그 앞에 있는 이렇게 당겨져 가지고 에로 발음이 되죠. 그럼 오는 뭐로 당겨질까요? 오는 외로, 그 다음에 어는 에로, 그 다음에 우는 위의 형태로 당겨지게 됩니다. 이렇게 당겨지는 이런 것을 우리는 뭐 전설 모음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전설 모음화는 왜 일어난다고요? 뒤에 이렇게 이 모음이 왔을 때, 자, 여기는 뒤에 이렇게 이 모음이 와서 요 이 모음 때문에 지금 앞에 있는 아가 바뀐 거란 말이야. 아나 여기는 어, 오, 우가 바뀐단 말이죠. 그래서 이 모음이 뒤에 지금 앞에 있는 모음에 이렇게 영향을 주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한다? 이 모음 역행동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됐어요? 자, 그럼 본문으로 정리합니다. 자, 여기에서 후설 모음이었던 아, 어, 오, 우가 전설 모음인 이와 결합을 하게 되면, 자, 뒤쪽에 옵니다. 이는 반드시 아, 어, 오, 우의 그 뒷부분에 이렇게 오게 돼 있어요. 이 경우에 자, 아, 어, 오, 우가 각각 에, 에, 외, 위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아래 있네요. 아기가 애기가 됐어요.
자, 후설 모음인 아가 결국 뭐로 바뀌었다는 거야? 전설인 에로 바뀌거나. 자, 고할 때 얘도 후설 모음이죠? 후설 모음이 괴, 외로 바뀌었으니까 이게 전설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모음 이 앞에 입술 소리, 자, 미음, 비읍, 피읍이나 또 열은 입천장 소리, 기역, 이응이 놓였을 때도 마찬가지 이럴 때 잘 일어난대요. 자, 어, 미 할 때 이가 있는데, 자, 이 모음, 자, 요 녀석이 누구한테 영향을 주는 거야? 뒤 앞에 있는 어에 이렇게 영향을 주는 거란 말이야. 하지만 이때 가운데 뭐가 끼어 있어? 미음 또는 비읍 또는 기역, 이렇게. 이응은 실제 있는 음운은 아니지만 이런 경우에 바로 뭐가 이모음 역행동화가 잘 일어난단 말이지. 자, 그래서 이모음 역행동화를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한다. 그래서 자, 이걸 전설 모음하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 자, 이거 잘 기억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